안녕하세요. 이슈여행입니다. 오직 가수 황영웅만을 연구해온 이슈여행은 오늘 방송에서 다른 가수에게 없는 우리 황영웅님에게만 있는 것을 전격 공개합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슈여행 채널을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모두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가수에게 없는 황영웅님에게만 있는 것. 하나, 전무후무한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목소리입니다. 가수 황영웅 하면 중저음 보이스의 탁월함을 떠올리는데요. 누구나 갖고 있는 중저음이 아니라 앞으로도 탄생되기 어려운 희소가치가 매우 높은 중저음 보이스입니다. 가수 황영웅의 목소리는 깊이 있는 무게감과 울림 있는 굵직한 톤으로 남성적인 매력을 발산하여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신뢰성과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독보적이며 고급스러운 황금 보이스입니다. 그야말로 황영웅님은 믿고 듣는 가수입니다. 이젠 가수 황영웅이 부른 노래를 다른 가수들이 부를 경우에는 상당히 고민해야 할 듯합니다. 비교를 할 수 없을 만큼 가수 황영웅의 노래는 목소리에서부터 음색과 톤에서 우월함이 돋보이니까요. 동굴 보이스라고 하는 가수들이 있는데요. 가수 황영웅의 목소리는 지금까지 만나본 동굴 보이스와는 전혀 다릅니다. 그는 단순히 굵은 동굴 보이스를 넘어 정통 트로트를 고급스럽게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자신만의 스타일을 통해 독창적으로 전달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의 트로트는 모두 잊어야 할 만큼 가수 황영웅의 중저음 보이스로 표현되는 그의 노래는 트로트의 새로운 교과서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트로트가 가수 황영웅에 의해 새로운 공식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소개에서 조금 더 연결하여 이 부분을 확장된 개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가수에게 없는 황영웅님에게만 있는 것. 둘, 트로트의 새로운 유형과 모델을 제시하는 뉴 트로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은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감동은 아낌없이 선사하는 가수인데요. 지금까지의 기존 트로트는 트로트의 형식이라는 특성을 유지한 기술적인 측면에서 벗어나지 못했는데요. 가수 황영웅의 등장으로 비로소 트로트의 기존 공식은 변화되고 있습니다. 입으로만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황영웅님은 가슴으로 부르고 가슴으로 전합니다. 일반 트로트 가수들이 지금까지 모두 동일하게 현란한 꺾기와 심한 비브라토를 통한 기교에 치중해 왔는데요. 황영웅님은 이 같은 기존의 트로트 형식을 벗어나 가수 황영웅만의 독창적인 스타일로 그만의 감정선을 전달합니다. 마치 트로트는 이렇게 불러야 함을 황영웅님은 조용히 전파하고 있죠. 지나치지 않는 황영웅님의 표현력은 듣는 입장에서 한없는 감동으로 다가오며 위로와 힐링, 정서적 안녕감을 선사합니다. 따라서 황영웅님은 노래를 통해 청중들에게 인생을 돌아보며 삶의 깊이를 깨닫게 하는 따뜻한 안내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가수에게 없는 황영웅님에게만 있는 것. 셋. 결속력 강한 선한 영향력의 팬덤을 보유한 가수입니다. 가수 황영웅의 팬덤은 가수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온 팬덤입니다. 가수 황영웅에 대한 부성애와 모성애 팬심으로 시작되어 함께 걸어온 팬덤입니다. 그러므로 가수 황영웅과 팬이라는 평범한 관계를 넘어 인간적인 동지애를 느끼고 끈끈하고 두터운 사랑과 믿음으로 영원히 함께라는 서로에게 동반자 같은 존재입니다. 다른 가수에게 없는 황영웅님에게만 있는 것. 넷. 가수 황영웅의 트레이드 마크, 바로 보조개입니다. 황영웅님은 카리스마 있는 분위기로 무대를 압도하며 부르다가도 노래가 끝나면 언제 그랬나 싶게 살며시 웃으며 보여지는 보조개는 소년미와 순수함이라는 반전 매력을 선사합니다. 웃음 띤 보조개는 팬들의 마음을 한없이 무장해제시켜 행복하게 합니다. 보조개는 가수 황영웅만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다른 가수에게 없는 황영웅님에게만 있는 것. 다섯. 황영웅님은 아티스트로서 플러팅의 고수입니다. 팬들과 만나는 무대 위에서 연출하는 가수의 플러팅은 매력적인 모습으로 인식되는데요. 수줍음 많고 부끄러움 많던 황영웅님은 팬바보가 된 이후로는 팬들 앞에만 서면 팬들에 대한 사랑 표현을 주저하지 않는 로맨틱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모습을 마음껏 발산합니다. 머리 위로 올린 하트는 말할 것도 없고 손하트와 볼하트를 수시로 연출합니다. 가수님은 콘서트 공연 중에 한쪽 눈을 윙크하는 것도 모자라 양쪽 눈을 동시에 윙크했는데요. 가수님의 팬들을 향한 플러팅 연구와 개발은 과연 어디까지일지 끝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몸으로 표현할 수 있는 하트 표시는 모두 동원되고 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가수님의 플러팅은 머리 스타일로도 오래전부터 전해왔는데요. 사실 황영웅님은 오래전부터 플러팅을 통해 팬들에게 사랑을 전해왔죠. 기억나세요? 오래전 하트 모양의 머리 스타일을 장착한 사진 속 가수님을요. 특히 눈웃음의 끝판왕으로 변신하여 눈으로 하트를 아낌없이 선사합니다. 지금까지 이토록 눈웃음이 자연스러운 가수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이슈여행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들도 제 말에 동의하시죠? 다른 가수에게 없는 황영웅님에게만 있는 것. 여섯. 황영웅님은 매우 섬세하며 감성이 풍부합니다. 분명 연예인이지만 연예인 같지 않은 인간 황영웅님을 느끼게 합니다. 언제 봐도 털털하고 훈훈하며 정 많고 소탈합니다. 황영웅님은 섬세하며 감성이 풍부합니다. 섬세하고 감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부르는 노래에서 자연스럽게 묻어나는데요. 특히 섬세함과 감성으로 작사, 작곡이라는 음악 창작에까지 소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가수 황영웅의 모습도 좋아하지만 다른 가수에게 발견하지 못한 친근하고 순박한 인간 황영웅을 더 좋아합니다. 다른 가수에게 없는 황영웅님에게만 있는 것. 일곱. 웃음소리와 미소가 아름다운 가수 황영웅입니다.
황영님의 천진난만한 웃음소리는 팬들을 참으로 행복하게 합니다. 그의 미소 띤 사진만 봐도 팬들에게 미소가 그대로 전염됩니다. 그의 미소는 그야말로 백만불 미소입니다. 무대 위에서의 미소도 아름답지만 이슈 여행은 가수님이 공연을 마치고 자동차 안에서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 중에 보여주는 미소를 참 좋아합니다. 아주 편안하고 행복해하는 표정과 어우러진 미소는 카메라 화면에 담겨진 표정이 가장 좋은 사람에게 주는 포토제닉상을 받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황영님, 막바지 부산 콘서트 공연 준비에 추위도 잠시 잊으셨겠죠? 전국 투어 콘서트 마지막을 장식할 부산 콘서트 잘 마치기를 바랍니다. 추운 날씨 속에 건강하고 안전하게 부산 잘 내려가세요. 공연 이틀 동안 편안한 마음으로 좋은 컨디션 유지해서 공연하세요. 황영님, 이제 가수님도 우리도 슬픈 눈물은 더 이상 없습니다. 눈물을 흘린다면 기쁨의 눈물, 감격의 눈물만 흘리도록 해요. 아셨죠? 가수님의 기쁜 그날이 오면 그때는 아낌없이 마음 놓고 실컷 함께 울도록 해요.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차에서 타고 내릴 때는 목도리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가수의 건강을 좌우하는 목 관리는 매우 중요하니까요. 작년 10월부터 숨가쁘게 달려온 전국 투어 콘서트 대장정의 시간들이 마무리된다고 하니 시원하면서도 섭섭하실 겁니다. 아티스트라면 누구라도 무대가 끝나면 오랫동안 많이 허탈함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이후에 브라운관을 통해서 그리고 지역 행사와 공연 현장 등 여러 다양한 곳에서 황영님의 밝은 웃음소리와 미소를 변함없이 보여주세요. 가수님의 웃음소리와 미소는 팬들에게 더 없는 행복이고 편안함이며 에너지입니다. 이슈 여행은 황영님 가까이에서 뒤에서 변함없이 응원합니다. 가수님의 웃음과 미소로 팬들을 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파하는 아티스트가 되도록 이슈 여행은 황영님 가까이에서 뒤에서 변함없이 응원합니다. 가장 좋은 날, 가장 좋은 곳에서 폭발할 황영님의 뜨거운 열정을 기다릴게요. 그때가 언제라도 말이죠.